돈 아무도 맡겨.
주가조작단 지주사인 골프회사가 연 투자자 모임입니다.
이게 종교야. 아, 맞아, 맞아.
가수 임창정 씨가 마이크를 잡고 투자자 앞에 나섭니다.
큰 소리로 맞아, 맞아. 뭐야, 이거 뭐야? 근데 X한테 돈을 맡겨. 이게 종교야. 어? 너 잘하고 있어. 왜냐면 내 돈을 가져갈 대단하다. 맞아요, 맞아요.
임 씨가 종교와 같다며 치켜세운 인물은 이번 주가 조작 총책으로 지목된 라덕연 투자자문사 대표.
너 잘하고
임 씨는 수익률을 안 올려주면 해산시키겠다고도 합니다.
너 다음 달 말, 너 다음 달 말까지 한 달 딱 줄 거야. 수익률 원하는 만큼 안 주면 이거 다 내가 다 해산시킬 거야. 맞아, 맞아.
임 씨가 투자를 적극 권유한 걸로 보이는 이 모임엔 투자한 걸로 알려진 가수 박혜경 씨도 참석해 노래를 불렀습니다.
미디어라. 종교가 이렇게 탄생. 맞아, 맞아.